여러분 빵을 좋아하시나요? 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레시피를 보면 적절한 재료를 반죽하는 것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지요. 다양한 색깔과 맛을 내기 위해서 다양한 재료를 잘 섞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잘 섞어서 반죽을 하면 서로 다른 재료들이 하나씩 모여들어서 하나가 됩니다. 적절한 모양을 만들어준 후 200도씨의 오븐에 그냥 바싹 구워냅니다. 빵이 구워지는 동안에 그 구수한 냄새가 동네 주변을 이렇게 천지가 진동하게 하지 않습니까? 입맛을 다스게 됩니다. 그 빵들이 여러분과 저의 입속으로 들어가지요. 상상해보니 빵을 잡수시고 싶으시죠? 아니, 또 만들고도 싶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빵 만드는 과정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 과정을 보면서 교회의 모습과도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들었지요. 그리고 모임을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하나 되게 하도록 반죽과 같은 목회가 필요합니다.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열심히 섞다 보면 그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더는 분리해낼 수 없을 정도로 하나가 딱 돼서 결속력이 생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븐에다가 그 바짝 구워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빵을 굽듯 성령의 불로 완전히 구워내야 합니다. 성령의 불로 완전히 번 어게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개성이 뚜렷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냥 뒤섞여서 공동체를 뚜렷하게 이끌어가고 만들어갑니다. 성령의 불이 최고의 교회다운 맛과 멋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빵으로 소문나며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향기가 있습니까? 오늘 이 노변담화를 통하여서 그런 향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선한 영향력이 나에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여, 세상을 향하여 참맛을 나타내는 빵보다 더 놀라운 성도 되게 하옵소서. 주여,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누게 하옵소서.
창세기 14장 18절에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창세기 18장 5절 6절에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삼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요한복음 6장 51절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멜기세덱도 아브라함도 사라도 리브가도 야곱도 떡을 만들어 드리고 큰 복을 받았듯이 오늘 우리도 함께 먹고 나누게 하옵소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배부르고 나누며 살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을 먹이시고 만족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야 하셨고, 요한 3서 2절에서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간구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여러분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